한국과 미국의 통상협상이 치킨게임 양상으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 등이 투자금에 대한 선불과 증액까지 언급하는 상황에서 한국이 미국의 3,500억 달러 투자 요구를 그대로 수용하는 경우 외환위기에 처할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나오면서 협의점을 찾기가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이 요구하는 대로 3,500억 달러를 전액 현금으로 투자하는 것은 한국의 외환 보유액의 84%에 해당하는 막대한 금액이 한꺼번에 유출되고 지난 1997년 외환위기와 같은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며 받아들였다면 탄핵당했을 것이라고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한국은 합리적인 대안으로 한미 간 무제한 통화스왑 체결을 미국에 제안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스콧 베선트 재무부 장관에게 통화스왑의 필요성을 직접 강조하며 한국이 달러를 급히 필요로 할 때 안정적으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안전장치 마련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3,500억 달러를 직접 언급하며 선불 지급을 요구하는 동시에 러트닉 상무장관은 한국에 일본에 근접하는 수준으로 투자 규모를 증액할 것을 요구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한국에 대한 압박 수위가 최고조에 달하는 분위기입니다. 미국은 투자금 수익 배분을 일본과 유사하게 원금 회수 전 5대5, 회수 후에는 미국과 한국 9대1의 일방적인 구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상업적 합리성에 맞지 않는다고 수용 불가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